이번 영상에서는 I regret 동명사 쓰는 것과 I regret to 부정사 쓰는 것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동명사 ing죠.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면 한 것, 해오던 것, 늘 하는 것을 나타낼 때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합니다. 그러니까 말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한 것을 후회한다 라는 뜻입니다. 나는 그렇게 말한 것을 후회하고 있다. I shouldn't have said that. 나는 그렇게 말하지 말았어야 했다 라는 뜻입니다. Should have pp 하면은 뭐뭐 했어야 했다. Should not have pp 뭐뭐 하지 말았어야 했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는 그렇게 말하지 말았어야 했어요. 다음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면 아직 안 했어요. 앞으로 할 거예요. 그럴 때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합니다. 나는 이렇게 다음과 같이 말할 것, 앞으로 할 것, 말하게 되어서 유감입니다. 해석이 잘 안 될 때는 잘 만드셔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내가 이렇게 말하게 되어서 유감이다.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Be in a good condition 하면 좋은 건강 상태에 있다 이 말인데 not이 들어가니까 건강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이 두 개 꼭 알아두세요. 과거에 한 것을 후회한다. 앞으로 할 것을 유감스럽게 여긴다 라는 뜻입니다. 네. 그러면 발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I regret saying that. I shouldn't have said that. I <clears throat> shouldn't have said that. 이렇게요. I shouldn't have said that. I regret saying that. I shouldn't have said that. I regret to say this. Your father is not in a good condition. I regret to say this. Your father is not in a good condition. 여기서 이렇게 살짝 쉬어주세요. Your father is not in a good condition. 다시 한번요. I regret to say this. Your father is not in a good condition. 네. 지금까지 regret ing와 regret to 부정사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정리합니다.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면 한 것, 해오던 것, 늘 하는 것, 그것을 나타낼 때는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한 것을 후회한다. 여기서 동명사에서 문장 동사의 시제보다 더 과거 의미를 나타낼 때 어떻게 쓰죠? Having pp를 쓰죠. 이렇게 having said 이렇게요. 이렇게 쓰셔도 돼요. 이런 의미예요, 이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굳이 안 쓴 거는 이렇게 해도 이러한 뜻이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안 쓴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